안녕, 지니키즈 친구들, 지니 언니예요. 오늘도 지니 언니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지니티비 하러 갈 준비 됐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볼록 볼록 메뉴판.
오늘은 지니 언니와 함께 예쁜 카페 메뉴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니마을 최고 디자이너 족제비 선생님, 이번에 제가 코스모스 마을에 작은 카페를 열게 되었습니다. 카페 메뉴판을 꼭 족제비 선생님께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사, 사랑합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지?
아, <laughs> 좋아요. 그 부탁 받아들이겠어요. 종이, 가위, 풀을 찾아줘요.
친구들, 이제부터 카페 메뉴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건 친구들이 직접 종이랑 가위랑 풀이 있으면 만들 수 있으니까 만약에 직접 만들어 볼 친구들은 이거 보면서 따라해 보면 돼요.
종이, 종이, 가위, 가위, 풀, 풀.
종이랑 가위랑 짠, 풀.
음, 내장이 좋겠어요.
종이는 네 장을 준비해 주세요.
종이 네 장을 반으로 꽉 접어봐요.
반으로 접어볼까요? 짠! 세 장, 네 장.
오, 호호호, 몇 층짜리 카페였죠? 이 층, 일 층, 삼 층.
삼 층짜리 카페라고 했잖아요.
좋아요. 진한 선은 가위를 따따따따, 점선은 손을 이용할 거예요.
여기는 가위로 자르고 여기는 접는 부분. 이해 가나요, 친구들? 요 부분만 가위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속으로 넣어줘서 접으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볼까요, 친구들? 이렇게 하고 쫙 펼치면 짜자잔! 이렇게 삼 층 카페가 돼요.
어머, 문도 창문도 없는 카페가 어딨어?
우리 그럼 카페를 한번 꾸며줘 볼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문이 있네요. 여기는 테라스, 일 층이니까 테라스를 만들어주고, 음, 문이랑 이렇게 꽃밭도 해줘 볼게요. 그리고 창문도 있어야겠죠?
음, 어떤 창문으로 할까? 짠! 요렇게 창문으로. 그 다음 맨 꼭대기층은 노란 창문으로, 그리고 화분이 놓인 창문으로 했어요. 색깔도 할 수 있는데요. 어떤 색으로 해볼까요? 파란색, 녹색, 노란색, 흰색, 분홍색이 있어요. 음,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아주 좋아. 잠깐, 너무 심심하잖아.
맞아, 너무 심심하죠? 그러면 이제 카페 외관을 꾸며볼 건데요. 자, 내가 카페다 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카페 표지판을 걸어준 다음에, 음, 하늘에는 해가 떠 있어요. 그리고 구름도 있고요. 화분도 놔줘볼까요? 화분이랑 꽃이랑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여기 나무, 풀떼기, 꽃, 아이고. 그리고 음료는 테이블 위에 올려주면 짜잔! 아니다, 여기다 넣어줄게요. 카페니까 짜잔! 완성!
뷰티풀 카페 완성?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아차차, 메뉴, 메뉴.
이제 카페를 만들었으니까 메뉴판도 만들어야겠죠?
주스?
아까 메뉴판 만들어 달라고 했잖아요. 아까랑 비슷하게 여기를 가위로 자르고 안을 이렇게 접어서 만들었어요.
텅 비었잖아. 더 맛있게, 더 멋있게 보여야 한다고.
진짜 메뉴판 같이 친구들 한번 꾸며볼까요? 일단 오렌지 주스는 어디다가 하나 붙일까요? 여기다가 가운데 놔, 아니다, 어머, 왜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오렌지 주스 보여주고 새콤달콤 오렌지가 가득. 가격은 삼천 원. 얼음도 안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오렌지도 짠짠짠.
오렌, 아니다. 여기다 할까요? 여기다 할까요? 음, 여기다가 이렇게 시원해 보이게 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펜으로 꾸밀 수도 있는데요. 어디 보자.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오렌지 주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콤달콤 오렌지가 가득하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강조 표시를 해봤고요. 짠! 아까 못했던 거. 아까 못했던 거. 이거. 짜잔. 아, 뭔가 이상한데? 다시. 다시 하겠어. 지우겠어. 다 지워, 다 지워버려. 저, 잘 안 지워져요, 친구들. 으, 다 지웠다. 이번엔 제대로. 짠! 하나는 조그맣게 하고, 하나는 이렇게 크게. 어, 어떡해. 여기만 지우면 되겠죠, 뭐. 여기만 지우면 되지. 어, 됐다. 짝짝짝. 그리고 오렌지 주스입니다. 짠짠 줄, 두 줄 그어주면 완성! 잘한 것 같은데요, 꽤?
아이스크림.
<laughs> 괜찮지 않아요? 이번엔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은 위에만 잘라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세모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색칠해주면
더 맛있게, 더 멋있게 보여야 한다고.
아이스크림 컵 모양이 됐죠? 그럼 여기다 일단 아이스크림을 얹어볼까요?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삼 단 세 개나 쌓고요. 위에는 체리를 얹어줄게요. 맛있겠다. 가격은 여기다 삼천오백 원. 오렌지는, 오렌지도 얹어줄까요? 어? 친구들 얹어지지 않아요. 큰일 났다. 그러면, 어, 잠깐만. 어휴, 어머, 왜 이래. 어머. 이 친구를 너 나가봐. 너 말고. 이런, 너가 아니고, 얘 뭐지? 이렇게 여기다 놓고 쿠키를 옆에다가 장식해줬어요. 이건 뭘까요, 친구들? 과자인가? 오렌지는 일단 우리가 지금 너무 텅 비어있으니까 좀 꾸며볼까요? 시원한 색으로 여기다가 아이스크림. 지금 지니언니가 엄청 또박또박 예쁘게 으차 크림 아이스크림. 예. 어때요, 친구들? 먹고 싶어지지 않나요? 먹고 싶어지지 않나요, 친구들? 또 뭐 해볼까요? 음, 아이스크림에다가 빨대를 한번 꽂아볼까? 여기 원래 빨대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빨대를 이렇게 슝. 음, 됐다. 괜찮죠? 그리고 하트, 하트! 장식해줄게요, 하트로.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하트, 하트, 하트 장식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왕하트. 짠. 그러면 완성! 헉, 어떡해. 친구들 저기 아이스크림 하나 붙이는 거 있었는데 그거 안 붙였다.
두근두근 하이라이트.
헐.
풀로 끝과 끝을 붙일 거예요.
모르겠다. 친구들 그럼 메뉴판을 이제 이어볼 건데요. 이렇게 풀로 붙여서 메뉴판을 주르륵 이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번엔 겉표지를 만들어 볼게요. 짠! 땡땡이! 분홍색 땡땡이 바탕에 이름을 음, 아, 바꿀 수도 있구나. 뭘로 할까요? 요걸로 할까요? 메뉴판을 붙이고 장식을 해볼 수 있어요. 어떤 장식을 해볼까나. 너무 귀엽잖아요, 쿠키? 짠! 쿠키도 붙여주고 오렌지도, 상큼한 오렌지도 놔주고 아이스크림도 어, 너무 그냥 막 하나? 우리는 아이스크림도 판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아이스크림에 신선한 오렌지 느낌까지 하면은 완성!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풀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안에다가 만든 메뉴판을 넣으면 완성이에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럼 메뉴판을 한번 넘겨볼까요? 짠! 겉표지는 음, 오렌지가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메뉴판이라는 이름이 써있어요. 오, 아까 우리가 꾸몄던 카페가 나왔죠? 카페는 노란색에 예쁜 꽃들이랑 나무가 가득하고 해가 반짝 떴어요. 근데 구름이 가려서 시원한 날씨예요. 그러면 어떤 걸 마셔볼까요? 일단 오렌지 주스가 있어요. 새콤달콤 오렌지가 가득가득 들어서 엄청 맛있는 오렌지 주스예요. 가격도 나와 있죠? 그 다음에는 아까 지니 언니가 꾸몄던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아까 보니까 아이스크림 여기다가 뭐 있더라고요. 붙이는 게. 근데 그걸 못 봐서 지니 언니가 손으로 썼는데 그래도 이쁘지 않나요, 친구들? 아이스크림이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써있고 빨대도 지니 언니가 그렸었죠. 그럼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손님들이 우리가 만든 메뉴판을 보고 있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곰이. 이렇게 사람들이 이 곰아저씨의 카페에서 예쁜 우리가 만든 메뉴판을 보면서 뭔가 메뉴를 정하고 있네요. 친구들 오늘 지니 언니랑 재밌게 메뉴판 만들어 봤죠? 이거는 실제로 진짜 종이를 오려가지고 만들 수도 있으니까 친구들 꼭 도전해보세요. 오늘 지니 언니와 함께한 지니티비 어땠나요? 이 영상을 직접 하고 싶다면 지니키즈, 지니스쿨을 검색하세요. 그럼 지니 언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지니티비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